잡았다! 네 명이서 지금 이렇게 잡은 거야, 지금? 와, 엄청 크네.
그거 안 되겠다.
오! 자, 안녕하십니까, 유성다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심낚시터라는 대부도에 위치한 바다낚시터에 놀러 왔습니다. 이제 매표소 이렇게 있고, 진입로가 이제 저 큰 도로 저쪽에서 이제 들어오는 길인데, 어, 오늘 평일을 맞이해서 놀러를 왔습니다. 진입로 이렇게, 예, 입어증 반납 후 천천히 진입하세요. 그래서 여기 매표소에 말씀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처음 들어왔을 때 느낌은, 어, 이렇게 방갈로들 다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우럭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잡히나 봐요. 지금 아는 지인들하고 같이 왔는데, 지인들은 저쪽 포인트에서 지금 이제 낚시를 하고 있고, 어, 저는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소개 한번 시켜 드릴게요. 여기가 우럭하고 참돔, 어, 이렇게 잡히나 봐요. 지인들이 우럭하고 참돔, 어, 그걸 잡으러 왔는데, 어, 글쎄요, 잡힐까 모르겠네. 아, 방가로 괜찮네. 그래도 이렇게 낚시 또 이렇게 하러 오면 또 답답한 실내에서 벗어나서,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다. 날씨 좋네. 천막 사이에 의자들도 이렇게 되어 있고, 쓰레기통 곳곳에 다 마련되어 있고, 어, 옛날에 그 용인에서 갔었던 낚시터 그 방가로하고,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안에 시설을 볼 수가 없는데 비슷하게 생겼겠죠. 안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냥 요 안에 지금 문이 잠겨서 들어갈 수 없는데, 어, 방가로 다 뻔한 것 같아요. 이게 평상 이렇게 되어 있고, 저 앞에서 이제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한적하니 좋네. 아, 이렇게 찍고 있을 때 한 마리 잡혀야 되는데, 뭐 약간 던지면 나온다면서. <laughs> 다 거짓말이야. 낚시하는 사람들. 던지면 나온다며. 십 분 만에 다 잡힌다며.
오늘 평일이니까 사람이 없구나. 여기가 참돔하고 우럭 잡히는 거예요?
농어, 점성어, 점성어, 참돔, 우럭.
농어, 점성어, 참돔, 우럭. 멀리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우럭.
아, 우럭. 아, 여러분들 괜찮지 않습니까 여기? 아, 분위기도 좋고. 내가 원래 마스크 벗어도 되는데 그래도 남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있겠습니다 저는. 어, 고기 안 잡혀. 열 시 넘어야지 잡힌다고요? 잡았다! 잡았다고!
야,
내가 잘 잡는다니까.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어우, 잡은 거 회 들어가고 있습니다. 회 들어. 회 들어가고 있어. 회 떠서 회 먹어야지. 음.
아, 우리 애들도 그래. 그냥 있어. 근데 침을 흘려.
아, 다 고기도 안 잡혀, 고기도 안 잡혀. 아주 그냥 잡히는 것도 없고. 어, 뭐야 이거? 바닥을 긁어버렸네. 지금 몇 마리 잡은 거야? 우와, 우와, 맞네.
와, 참
와우. 오, 힘 좀 쓴다. 오, 힘 겁나.
어, 그건 크다.
와, 엄청 크네.
우와.
와우.
와, 저건 빨래판이다 진짜.
우와, 엄청 크네.
우와.
와, 어마무시하다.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커요.
와, 이건 진짜 크다.
엄청 크다니까, 빵이 지금.
어. 여태 형이 잡았던 거 그거 다 합쳐도 그거 안 되겠다. 와.
오! 큰일 날 뻔했네. 힘이 너무 세네. <laughs> 대박이다. 자, 대부도 어심 낚시터에서 낚시하고요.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 종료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유성다비였습니다.
어우, 전, 전 하나를 먹으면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박스하고 얼음하고.
아, 몇 명, 몇 명, 몇 명이서 잡은 거야, 이거? 세 명이서 지금 이렇게 잡은 거야, 지금? 점성어. 와, 참돔, 참돔에 우럭.
쓰려면 저 대동을 떠가지고 와야지.
대동 형 거야.
<laughs>
나도 오늘 사람 기다리고 있어.
와, 어마무시하다.
여섯 명이.